오늘은 46과 응답받는 능력 있는 기도 야고보서 5장 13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말하는 게 복음이죠. 복음. 복음은 사실 한 번만 딱 얘기하면 알아듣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인데. 그리고 모든 문제 끝냈다. 이것도 뭐 한 번이면 알아듣죠. 근데 사람들이 이제 알기는 아는데 문제가 왔을 때 복음으로 이 문제를 넘어서지를 못하죠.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기독교인들이 복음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수가 그리스도고 우리가 늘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 하는데 왜 모르겠습니까? 하는데 문제나 사건을 만났을 때 복음으로 해석과 적용이 안 되죠. 그리고 또 복음은 모든 문제 끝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는 누가 우리를 정죄하냐 그랬어요. 그래서 옛날에 구원을 강조하는 교단에서 모든 문제 끝냈고 우리가 의롭다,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하는데 왜 우리 스스로가 왜 자기 자신을 정죄하고 남을 정죄하냐 막 이렇게 해서 굉장히 그 내용이 막 전국화되고 이단화되고 막 그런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우리 자유인데 그래서 어느 공장에서 다락이 올라가 가지고 남녀가 막 한 100명 넘는 숫자들이 혼음 섹스하고 막 이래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그 사람들이 몇백 명이 죽은 적이 있어요. 이게 우리가 잘못하면 복음을 이상하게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복음이 다 끝났는데 정죄할 필요가 뭐 있냐. 그래서 먹어도 되고 해도 된다 그러는데 우리 기준은 뭐냐면은 물론 복음이 기준이죠. 그리고 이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것은요. 우리 소요리 교리 1번 제1문답에 그렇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면 해야 되고 영광이 안 되면 안 해야 돼요. 복음이라도. 그렇잖아요. 이 자유라고 그래서 아무 말이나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죠? 이게 상대방이 죽는 일이고 이게 굉장히 우리 단체에 해로운 일을 하면 입을 닫아야 되고 사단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 입을 닫아야 되죠. 말을 하지 말아야 돼요. 근데 막 이 땅의 모든 문제 사단이라고 해놓고 사단이 지금도 활동한다고 해놓고 그런 행동을 활동을 해버리면 그게 이제 사회에 큰 무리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을 우리가 복음을 잘 누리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능력받는 능력 있는 기도 그랬잖아요. 어떤 기도가 능력이 있냐, 하나님이 응답을 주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하나님은 능력이 계심으로 기도에 응답하실 수 있다. 요나단 고포드는 이 확신을 갖고 응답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했다. 5만 가지 이상 응답받은 뮬러는 60년 동안 두 친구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한 명은 세상을 떠나기 전 직전에 희심했고 한 명은 그가 죽은 후에 희심했다. 우리의 중대한 일은 기도로 시작하는 것이며 응답될 때까지 확신을 갖고 기도하는 것이다. 그래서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은 어떤 것이냐 그랬어요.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사도행전 12장 5절부터 8절까지 보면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는데 이 베드로를 위해서 전 교회가 연합해서 기도했어요. 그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어요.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우리 한국 교회가 이제 이걸 붙잡고 기도한 적이 있잖아요. 전 한국 교회가 하나 된 적이 있어요. 6.25 때 저 부산만 남아있는 그 상황에서 부산으로 피난 온 목회자들, 장로, 중직자들이 모여서 기도한 적이 있어요. 그때 유엔이 이제 한국의 전쟁에 유엔군을 파송하자 하냐 마냐 결정하는 순간이었어요. 그때 이제 러시아 대사, 그런 예화가 있잖아요. 러시아 대사가 그 모임에 참석해야 되는데 오다가 차가 빵꾸가 난 거예요. 그래서 안 오니까 이제 자유진영 사람들끼리 결정을 해가지고 유엔군 파송한 적이. 응답받는 제일 조건은 뭐냐? 교회가 연합되는 거예요. 이걸 또 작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 여기는 우리 성도들 작은 무리들이 구역에서 연합될 때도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요한일서 5장 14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뜻을 알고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주겠다 그래서 조건이 그거죠. 연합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알 때, 요한일서 3장 24절에 보면 주의 계명을 지킬 때, 주의 계명이 뭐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걸 지키는 게 아니고 그걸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를 믿어야 될 이유를 말해주는 것이 계명이잖아요. 구약 시대에는. 신약 시대에는 뭐냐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생 문제를 해결했다는 사실을 믿고 그걸 서로 사랑하는 그것이 계명이에요. 주의 계명을 서로 이 복음 때문에 우리가, 그죠? 초대교회처럼, 초대교회는 만나면 막 성찬식을 했다 그래요. 너무 우리가 하나님 아는 게 감사해서 그걸 표현할 수가 없잖아요. 죽이니까. 성찬식을 하면서 막 이 구원의 은혜를 나누고 또 떡을 나누고 이렇게 막 예찬과 성찬을 같이 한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렇잖아요. 말씀을 붙잡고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 반드시 기도응답이 오죠. 마태복음 18장 18절 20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할 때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푼다. 조건이죠. 이게 두세 사람이라니까 꼭 세 사람 두 사람이 아니라 진짜 언약을 알고 기도하는 사람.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까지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라 그랬어요. 왜 그러냐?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을 주시기 때문에. 야고보서 5장 13절 18절에 믿음의 기도, 그죠? 그래서 병든 자가 있으면 장로들을 청해서 기도해라 그랬어요. 연합된 기도, 중보기도, 이것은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 예. 우리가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이 있다. 그래서 이것은 이 응답받는 기도는 조건이 없어. 이 사람이 조건이 없어. 두 번째 나오죠. 우리가 같은 사람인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응답을 받았는가? 모세, 그죠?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었어. 그럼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죠. 그죠? 지금 하나님의 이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가는, 가나안 땅을 위해서 가는데 그들 앞에 놓여 있는 것들은, 그죠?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가는 데는. 홍해, 뭐 마라 쓴물, 광야길 아무 문제가 안 됐죠. 그죠? 엘리야, 야고보서 5장 17, 18절 보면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고, 그죠? 그런 엄청난 일이 벌어졌는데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시죠.
왜 하나님 비를 안 줬냐면 그때 너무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상에 빠지니까 엘리야가 그러죠. 비 안 오게 해달라. 엄청난 일이죠. 그죠? 나중에 도저히 이제 안 되고 회개하니까 그때 이제 비가 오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엘리야의 기도. 엘리사의 기도, 그죠? 열왕기하 6장 8절부터 23절에 엘리사가 자기 집에 많은 신하고 신학생들을, 전도자들을 키우고 있는 그 현장이 도담성 현장이죠. 하나님이 그곳에 풀말과 풀병거를 지켰다. 하나님의 소원 중에 소원이 제자잖아요. 다니엘, 그죠? 다니엘 6장 10절부터 24절에 사자굴 속에서 사자의 입을 딱 막아놨죠. 왜 그러냐? 이 현장은요, 세계 복음화 현장입니다. 다니엘 하나 살고 죽고 하는 현장이 아니란 말이에요. 다니엘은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 어려운 상황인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하잖아. 베드로 사도행전 9장 36, 41절에 욥바의 다비다를 위해서 기도하잖아. 그죠? 근데 하나님 역사할 수밖에 없어. 왜 그러냐? 다비다는 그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믿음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증거거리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다비다가 살아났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겠냐 말이에요. 그래서 그 동네 사람, 그 지역에서 다 죽었다고 장례식 하려고 하는데 사람이 살아났어. 그것도 베드로가 기도해갖고 살아났다. 전도 때문에 사실은 이 일이 벌어진 거죠. 베드로가 이걸 아는 거예요. 이 사람이 살아나면, 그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한번 자세히 보라고. 이런 게 다 있다니까, 이런 상황이. 응? 이런 상황이 성도들 가정마다 있고 교회마다 있고 현장에 가면 반드시 이런 현장이 있어. 이 사람들이 응답을 받아야 하나님이 역사할 거 아닙니까? 그죠? 이 사람들이 응답받아야 전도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런 것은 여러분 절대 놓치면 안 돼. 오늘 우리 권사님 딸이 뭐 빵 만드는 거기를 다니더라고. 그 자격증 받아가지고 그걸 자기가 하려고. 나는 그 딸내미를 오랫동안 봤는데 그냥 뭐 하려고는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냥 편안하게. 또 우리 권사님도 그냥 자기 딸 이뻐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너는 그냥 살아라, 그냥. 응? 내가 다 해줄게, 너는 그냥 살아라, 이런 식이라. 그런데 딸이 처음으로 엄마 내가 자격증 이번에 오늘 시험 봐야 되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처음으로. 그래서 내가 그 전화가 와서 내가 어제 저녁부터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그런 거거든요. 이 사람이 하나님 살아계신 걸 체험해야 될 거 아니야. 굉장히 기도해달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전도문은 다 있는 거예요. 성도들 가정에도 응답받으면 그 가문이 전체가 살아나는 그런 현장이 있어요. 이런 우리 자신도 그래요. 우리 자신도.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우리 집 가족, 우리가 형제들이 많은데 내가 목회하니까 사실 목회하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제일 어떻게 보면 조건이 안 좋은 조건이죠. 없는 조건이지. 그건 우리 형님들이 하나같이 고백하고 우리 누나들이 고백하는 게 뭐냐면 내가 제일 편안하대. 그래서 나를 보면 하나님 살아계신 걸 느껴진다. 그런 고백을 많이 해요. 내가 전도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뭐 형제들이 막 서로 도와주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건 나는 막 그게 한 가지도 없는 거예요. 우리 형제, 우리 가족이 작은 집과 큰 집이 잘 살았는데, 좋은 우애 있게 살았는데, 내가 결혼식 할 때, 내가 결혼할 때, 뭐 때문에 그런지 우리 큰 집하고 우리 집하고 작은 집하고 사이가 안 좋아진 적이 있어. 몇 년 동안. 다니지를 않더라고. 근데 결혼식 할 때 우리 작은 집에서 아무도 안 왔어. 그러니까 내가 막 이상하게 나만 딱 왕따 시키는 것처럼. 지금까지 인생을 보면 꼭 그러더라고. 내가 막내기도 하지만, 물론 우리 작은 집에 나보다 나이 한 살 더 먹은 동생도 있는데, 근데 그게 굉장히 좋은 거라. 지금 보면은, 그죠? 예. 식구들이 다 나한테 나만 보면 미안해하지. <laughs> 예. 증거거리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만들더라고요. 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뭘 설명하려고 하는구나. 이걸 알게 되니까 굉장히 편안한 거예요. 모를 때는 굉장히 힘들잖아. 뭐. 나도 지들 결혼식 때, 형들 결혼식 때, 누나들 결혼식 때 다 갔는데 자기들은 오지도 않고 막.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건이 왔을 때 뜻을 안다 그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알면 오늘 여기서 모세, 엘리야, 엘리사, 다니엘, 베드로가 받은 응답을 우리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절대로 어떤 문제가 왔을 때 낙심하면 안 돼요. 내 자신이 응답의 문이에요. 내 자신이 복음의 아예 문이에요.
세 번째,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는 조건은 어떤 것이냐 그랬어요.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은 사도행전 1장 14절에 언약을 붙잡고, 그죠? 늘 기도의 자리에 함께 있던 사람들. 조건은 그것밖에 없어. 조건은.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2절에 잘 성도가 정시기도 하고 있는데 성전 미문에 들어가서 성전에 가서 정시기도 하는 시간이죠. 이스라엘 전체가 제9시 기도 시간이에요. 근데 베드로가 뭘 봤냐면 여기에 기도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이는데 이곳에 복음은 없단 말이에요. 그걸 딱 본 거죠. 그죠? 그래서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걸 통해서 엄청난 전도 문이 열린 거예요. 예루살렘 전역이 한 번에 다 끝난 거예요. 이게 엄청난 일이죠. 그죠? 히브리서 11장 6절에, 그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그래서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일이 아니라니까 믿는 거예요. 어떤 걸 믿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한다는 것을 믿는 것을 말하는. 그래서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절부터 3절까지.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했잖아요. 제사는요, 죽는 게 제사예요. 늘 짐승을 잡아 죽이는데 살아있는 제사라는 거예요. 이게 뭔 말일까요? 그죠? 우리가 세상에 나가면 이런 말 저런 말 이런 억울한 소리 답답한 소리 다 들어요. 그런데 살아있는 사람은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상처가 되고 갈등이 돼요. 근데 죽은 사람은 아무 갈등이 없겠죠. 그죠? 이게 그리고 그 원리가 그런 거예요. 우리가 그걸 복음 안에서 참고 복음 안에서 죽으면, 그죠? 그게 산제사라는 거예요. 그런 소리 다 들어가면서 목사가 여기 뭐 우리 교역자들만 앉아있지만 우리 직원들하고 교역자 앉았지만 여러분도 굉장히 어렵겠지만 저는요 더 어려워. 담임 목사는 무슨 담임 목사하고 앉아있으면 무슨 뭐 이상한 거 봐. 사람들 다 피하잖아요. 그죠? 뭐 좋은 의도예요. 좋은 의도인데 이상하죠. 그죠? 부교역자 때는 굉장히 성도들이 좋은데 담임 목사가 되면 이상하게 거리가 있어 이렇게. 그리고 항상 목사님한테 알리지 마라. 무슨 <laughs> 목사가 말 전달하는 사람인 거야. 산제사 중요하죠. 그죠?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 그래서 바울이 뭐라 했냐면 견고하고 흔들리지 마라 그래서 견고하고 흔들리지 마라. 흔들리지 마라. 요한일서 3장 22, 24절에 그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에베소서 5장 18절에 오직 성령 충만 받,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 충만 받아라. 참 너무나 중요한 거 얘기했어요. 그죠? 그래서 모든 사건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성령이 충만한 게 당연하죠. 성령이 충만해야 그 응답을 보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응? 그래. 교인이 지금은 몇백 명 가지고도 이런데 1,000명, 2,000명, 10,000명 이렇게 막 하나님이 응답을 주신다 그러면 그 일일이 그 사람들 얘기 다 들으면 내가 어떻게 살겠냐고. 아, 나의 그릇을 키우는 거구나. 나는 그렇게 항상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 그릇이 짧으니까 하나님이 키우라고 자꾸 이런 걸 주는구나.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더라고요. 방법. 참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끊임없이 하나님의 방법을 찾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뭘 자꾸 나만 하려고 하지 말고 자꾸 사람을 키워야 돼. 키워야 돼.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어린이 교학교, 중고등부, 대학 이런 기관을 맡다 보면요, 사람 수준이 굉장히 작아져. 이게 빨리 뭐 해야 되느냐? 일꾼을 많이 세워야 돼요. 그게 방법이요. 근데 이상하게 그 원리를 안 벗어나더라고. 아니, 중학교, 고등학교 1학년 반, 2학년 반, 3학년 반 따로따로 있어야 하잖아요. 그 안에서 딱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애들이 너무 많아갖고 1학년이 너무 많고 2학년이 많아서 그 지들끼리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렇게 해야 되잖아. 1, 2, 3학년 다 모아놓고 앉아가지고. 그게 왜 그렇게밖에 안 되냐면 일꾼이 없다는 결과예요. 제자가 없으니까 할 수 없이 그렇게 해야 되잖아. 그죠? 제자가 있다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 그리고 어떻게든지 막 방 같은 걸 찾아서 응?
그 1학년은 1학년 반 모이는 장소 그 한 달에 한 번 정도 해가지고 누가 담당해서, 그래서 먼저 이렇게 다 조직을 짜놓으면 하나님이 그걸 채워간다니까. 일꾼하고 장소를 준비하면 하나님이 역사한다는 걸 그렇게 말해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일꾼이 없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진짜 제자가 없다는 말이에요. 근데 제자가 없는 게 아니야. 제자가 있는데 그 제자를 안 세우는 거야. 그 위탁을 안 하는 거예요. 대학부 같은 데도 보세요. 그죠? 창원대학, 마산대학에 있는, 이상하게 창원 마산은요, 대학도 세 개, 세 개예요. 왜? 창원대학 담당, 창원 지역 담당, 뭐 이렇게 부장이나 누구 하나 세우고, 마산대학도 세우고, 이 사람들 따로따로 모였다가 같이도 모이고, 응? 학교마다 또 담당자가 있고, 이렇게 자꾸 세워나가야 이게 자꾸 역사를 할 거 아니에요. 우리의 목표는 딱 그러라고. 6개 대학, 우리 교회는 6개 대학 반이 있다. 6개 반. 그러니까 학교도 그러잖아요. 학교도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다 따로따로 모여서 공부하지. 저 분교가, 저 섬마을 분교가 전체를 다 모아놓고 서너 명밖에 안 되니까 선생님 혼자서 3명 다 가르쳐도 되죠. 뭐. 그렇게 해놓아야 하나님이 역사한다니까. 근데 내가 제일 답답한 게 요게 서로가 안 통하는 거예요. 요게. 우리 교회 와가지고 했던 그 정신을 이제 부서가 해야 되는데, 각 부서가 해야 하잖아요. 우리 교회가 장소도 없고 제자를 키우려고 할 수 없이 어린이 교회가 중고등 바깥에 나가서 예배드리겠다. 이제 그걸 자기들끼리라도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교사들한테 너는 1학년, 2학년 이렇게 맡기지 말고 당신은 1학년 사역자에다가 1학년 중에서도 학교가 다 다를 거 아니에요. 어서 온 애들이. 그런 조직을 짜줘야 뭘 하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그죠? 안 되는 건 아닌데, 예. 몇 년 동안 가봐야 맨날 그게 그거니까 딜레마에 빠지는 거예요. 오늘 여기서 굉장히 기도에 중요한 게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뭐겠냐고. 이걸 찾아보라고. 하나님의 뜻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드리는 거하고 하나님의 뜻을 자꾸 물어가면서 하는 거하고는 다른 거거든. 이게 너무 중요한 거죠. 그죠?
응답받는 기도라고 하니까 응답이 오고 능력이 있는 기도가 뭐냐? 그럼 하나님의 뜻을, 한마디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게 능력 있는 기도. 하나님이 그건 뭐 역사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거니까 너무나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데 그것을 제대로 눈이 열린 사람이 없는 거죠. 그죠? 오늘 새롭게 보여야 됩니다. 새롭게. 계속. 그래서 이게 안 되면 오는 게 세 가지가 와요. 시험, 결론이 그런데 시험이 오고 시련이 오고 십자가가 생겨요. 시험은 잠깐 지나가는 게 시험입니다. 보고 나면 끝나는 거죠. 시련은 거쳐가야 돼요. 진짜 시련은. 훈련과 같은 거기 때문에 반드시 거쳐야 돼. 십자가는 일평생 내가 짊어지고 가야 될 게 십자가예요. 그런데 십자가가 좋은 게 뭐냐면 십자가에 죽으면 죽을수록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내 현장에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응답을 찾는 그런 기도로 오늘 모세와 엘리야, 엘리사, 다니엘 나왔던 우리 본문에 베드로 같은 응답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응답받는 능력 있는 기도의 역사를 허락하셔서 하나님이 제자 세우는 원리가 세상의 모든 조직 속에도 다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미 우리는 다 알게 되는, 제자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다 나왔는데 거기에 방향 안 맞추기 때문에 우리가 한계에 늘 부닥칩니다. 우리 교회가 끊임없이 제자 세우고 후대 세우는 일에 모든 것들을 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